왜? 엄마도 같이 찍자. 짠. 안녕, 엄마야. 너처럼 천사 같은 아이를 키우게 돼서 엄마는 너무 행복하고 떨려. 어떤 것이 필요한지, 어느 것을 원하는지, 무엇을 좋아하는지, 언제 행복한지. 엄마는 늘 궁금하면서도 걱정되는 마음은 사실이야. 아, 맛있겠다. 엄마도 아, 냠냠냠냠, 너무 맛있네.
뭐 드릴까요?
좋아하는 마들렌 있네. 이거 주세요.
네. 안녕.
무엇을 좋아하는지, 언제 행복한지. 진짜 맛있다. 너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엄마가 알지 못하는 걸 걱정해. 너가 좋아하는 것들을 만나면 늘 너와 함께 해주고 싶고, 너가 행복해하는 순간들을 만나면 언제나 내 곁에서 함께 행복해하고 싶어. 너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엄마 곁에 있지 못하는 순간을 걱정해. 많은 순간들이 서툴지만 도전하고 흘러 지나가는 시간을 붙잡아 기억하고, 이렇게 엄마는 너와 함께하는 시간을 느끼고 있어. 돌이켜보니 넌 혼자서도 선택하는 삶을 살고 있었구나. 내 선택의 모든 순간을 엄마가 응원할게.
안녕, 엄마, 나야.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엄마처럼 좋은 어른으로 키워줘서 고마워.